욥기 4장부터 시작된 욥과 세 친구들의 기나긴 논쟁이 이제 오늘 31장으로 마무리됩니다. 여기 29장에서 31장이 욥이 마지막으로 한 말인데, 29장에서는 욥이 자신의 지난날 형통했을 때를 회상하며 하나님의 영원하심, 하나님의 변함 없으심에 의지하여 다시 은혜를 소망하는 모습을, 30장에서는 고난의 터널을 지나고 있는 현재의 처절함을 통해서 자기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31장은 욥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윤리적으로, 사회적으로, 또 신앙적으로 정결하게 살려고 애쓰고 힘쓰고 투쟁했는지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인 40절의 마지막 부분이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욥의 말이 그치니라. 이후에 욥의 말은 엘리후의 말과 하나님의 질문에 짧은 답변 외에는 더 이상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31장은 법적 용어로 하면은 최후 변론과도 같습니다. 자, 오늘 새벽에는 1절, 2절 말씀을 중심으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과 2절입니다. 내가 내 눈과 약속하였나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랴. 그리하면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분깃이 무엇이겠으며 높은 곳의 전능자께서 주시는 기업이 무엇이겠느냐. 욥은 자신의 마지막 변론, 최후의 변론을 하면서 자기가 자기의 눈과 약속을 맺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 약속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베리트는 언약이라고도 번역할 수 있습니다. 고대 근동의 언약은 언약을 할 때 짐승을 둘로 쪼개어 놓고서 계약 당사자들이 그 사이를 지나갑니다. 만약 이 계약을 어기면 둘로 쪼개진 이 짐승처럼 자기들도 이렇게 되어도 좋다 하는 것을 표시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욥은 그 약속, 그 언약을 자기 눈과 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에덴 동산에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가 달린 나무가 동산 중앙에 있었습니다. 그것은 아담과 하와가 늘 그 선악과 나무를 보았다 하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기억하고 지켰습니다.
자, 그런데 눈에 유혹과 시험이 들어옵니다. 그것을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창세기 3장 6절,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예수님께도 이 시험이 왔습니다. 마태복음 4장 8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주면서 유혹합니다. 이 눈으로 공격해오는 시험의 최종 목적은 우상숭배입니다. 마태복음 4장 9절 말씀 보십시오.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결국 보이는 것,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세상 만국의 영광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과 바꾸라는 겁니다. 바로 우상숭배의 유혹입니다. 그래서 우상숭배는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는 것입니다. 모세가 십계명을 받으려고 시내산에 올라갔습니다. 40일 동안 모세가 보이질 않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이 보이는 금송아지 우상을 만듭니다. 우상숭배의 죄에 빠지는 것입니다. 믿음의 자리보다 세상의 쾌락이 더 아름답게 보일 때, 이웃에 대한 섬김의 삶보다 세상의 출세가 더 매혹적으로 내 마음을 사로잡고 있을 때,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신다는 사실보다 내 통장 잔액이 내 이름으로 된 아파트가 나를 더 위로하고 있을 때, 나는 이미 안목의 노예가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험을 이겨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욥은 자기가 내가 내 눈과 약속하였나니, 욥은 자기 눈에 약속한 것, 자기 눈과 한 이 언약을 지켰다는 것입니다. 안목의 노예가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 그리스도인에겐 볼 것이 있고 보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가야 할 길이 있고 먹어야 할 음식이 따로 있는 것입니다. 풀무불 속에 들어가도 해서는 안 될 일이 있는 것이며 사자 굴 속에 들어가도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는 겁니다. 이것을 구별하고 살아야 합니다.
예수 잘 믿었더니 아파트 한 채 공짜로 굴러 들어왔다. 이것은 축복이고, 예수 믿는다는 사실 때문에 눈먼 돈도 포기할 수밖에 없었다. 이것은 저주더란 얘기입니까? 예수 잘 믿었더니 승진이 빨리 되고 장관 자리 하나 얻었다. 이건 축복이고, 신앙 때문에 정의와 정도를 걸었기 때문에 남들보다 한 걸음 뒤늦게 승진해야 했고 굴러 들어온 자리 거절할 수밖에 없었다. 이건 저주더란 말입니까? 아닙니다. 예수 때문에 받는 모든 것은 다 축복입니다. 믿음 팔아서 얻어지는 모든 것은 다 저주입니다. 이 말씀을 세상을 등지고 살아야 한다는 말로 오해하지 마십시오. 우리 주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이 이 세상 속에서도 누릴 수 있는, 행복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에 보이는 것 즐기다가 이 세상이 마치 나의 궁극적인 삶의 자리인 것처럼 착각에 빠지지 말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아무리 세상이 아름답고 좋아도 세상은 결국 지나갈 것입니다. 요한일서 2장 15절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어지는 17절 말씀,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하나님의 뜻을, 예수님을, 영원한 천국에 소망을 두십시오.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눈과 약속한 것, 우리의 눈의 언약을 지켜야 합니다. 여러분, 제가 설교 때마다 가장 강조하는 것이 바로 태도와 자세의 문제입니다. 지금 내 형편과 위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결국 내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내 눈에 약속한 것 지키고 모든 시험 이기고 승리하는 방법은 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성도란 예수를 바라보는 존재입니다. 예수 안에서 존재의 의미를 찾는 사람들입니다. 예수가 목표인 사람들입니다. 우리 눈에 내 안에 계신 주님이 보이질 않으니 그렇게 막 살고 실망하고 낙심하는 겁니다. 내 안에 계신 그 주님이 보이면 승리합니다.
오늘 새벽에 여러분의 눈을 주님의 보혈로 덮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오늘 하루도 예수 외에 다른 어떤 것들로부터도 눈을 떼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따라서 믿음 생활 승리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욥이 내가 내 눈과 약속하였나니 하면서 자기 눈에 약속한 것, 자기 눈과 한 이 언약 지켰다고 당당히 고백하는 모습을 읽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끊임없이 눈으로 보이는 것 가지고 마귀는 우리를 시험하고 유혹합니다. 주여, 우리의 눈을 주의 보혈로 덮으사 보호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눈에 세상의 헛된 것들, 유혹들, 미운 사람 보이지 않게 하시고 꼭 바라보아야 할 예수님 보이게 하시고 불쌍한 영혼들이 보이게 하시고 하늘 영광이 보이게 하옵소서. 날마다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게 하옵소서. 예수를 바라보면서 고난을 이기게 하시고 예수를 바라보면서 사랑하게 하시고 예수님 바라보면서 온전하게 하시고 즐거움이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주여 오늘 하루도 우리가 세상이 아니라 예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으로 인해 모든 안목의 정욕과 시험을 이기는 승리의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붙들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